난리 나는 사람들이긴 해.
아 근데 나 이거 게임 너무 끊긴데 자꾸.
끄자.
그럼 일단 끄, 끄자. 일단 끄고.
<laughs>
아, 좀 재미있는 거 없나?
크레이지 아케이드.
카트라이더 할래? 빵.
그래, 카트로 달리면서 골프에, 골프는 잊어.
누가 봐도 그랬어요?
<laughs>
<laughs> 저분은 그냥 타이어가 되셨는데?
아, 누가 봐도 피피엘이잖아요.
아니, 이게 아니에요.
아 너무 티난다. 오. <laughs> 아 나 캐릭터만 달리는 거 있는데. 이거. 아 난 뛰어다닐게.
뭐 랭카야.
아.
전투력 특전 한번 가볼게요.
너무 웃겨요.
망개가 그랬어요. 망개가 재미없다 그랬어요.
아 칠번 못 썼어.
어, 됐다.
어, 이거 뭐야? 저 시계 뭐야?
아니, 아니 망개님, 어, 아니 망개님 저 자동차 날아간다고요.
아.
자동차 에바지 진짜.
어.
사기치네 진짜로.
차가 사기야.
아니 꿈을 현질을 하시는 거예요.
<laughs> 안 돼.
안돼 안돼 안돼. 자동차 차이 자동차.
안 돼. 들어가게 해줘.
<laughs> 역시 타이어는 한국 타이어.
이걸 지네.
아.
아니 규식님 연습 같은데 일 등 했어. 아야. 일단 팀이 이렇게 되면 안 되거든요?
레디했어요.
안돼 안돼.
어? 망개님?
<laughs>
<laughs>
이게 뭐냐고.
아.
아, 치호야, 치호야 들어와야 된다.
<laughs> 아니.
치호야.
<laughs> 아.
뭐야 이거?
어 이거 retire 하면 에반데.
강탈당하는 거 아니냐고 진짜.
못 들어갈 것 같은데?
못 들어가겠다.
와, 못 들어갔다.
나이스.
와 너무 빨라.
와.
이러면 애교는 어디로 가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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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양이 안
애교는
보여주나?
보여주나?
저희 대표 망개요.
보여주나?
어.
제일 오 제일 마지막인 강수 오빠가 어?
맞다고 생각합니다.
네.
아니 뭐 망개님 안 하시면 뭐 그냥 기만으로 알게요. 시청자 기만. 아니 뭐 안 할 수 있지. 왜냐면 망개 이런 거 안 하고 시청자 민심 잃어도 그냥 뭐 유튜브 알아서 잘 되고 방송 알아서 잘 된 건데 망개 뭐 이런 거 안 해도 돼.
아니 왜 갑자기 나 아! 말을 그렇게 아, 나 진짜 나한테 왜 그런다.
아니 맞아?
냥냥.
어, 귀여워.
<laughs>
얍, 얍, 빵. 누가 뒤로 오지?
아, 언니 천천히 가.
안 돼, 안 돼. 빨리 가야지.
아니야, 아니야. 무슨 소리야.
단진이 꼴찌하기 싫으세요?
네. 지금 개 열심히 하는
뭐 응원 좀 해주면은 내가 막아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그쟁님 화이팅!
아, 성의가 없네. 죽여야겠다.
방송이 개없네 진짜.
오, 꼴찌! 단진님!
아 진짜 꼴찌?
크다.
그거 아니야.
아, 휴.
휴 이러고 있네 지혜 언니.
치언니, 치언니 휴 이러고 있네.
무서운 고양이는 얼마나 귀여울까.
아, 너무 기대된다.
아니, 아니 고양이 하는 거야?
어, 해야지. 뭐 아니면 뭐
그럼요.
리버브, 아, 저 진짜 리버브가 안 돼가지고.
강아지 할래? 햄스터 할래? 기린 할래?
기는 뭐야?
그만.
얼룩말도 가능.
아, 차라리 얼, 어, 차라리 얼룩말 괜찮을지도?
뭐지?
응, 얼룩말 가볼게요.
어 뭐야?
방금 하, 방금 그, 그게 보였어.
아니 이거 진짜.
<laughs> 눈앞에.
<laughs>
아, 개 같은 맵.
개 같은데.
<laughs>
잠시만요. 치호님 애교 듣고 가실게요. 준비하셨죠, 치호님?
에?
준비하시고 계셨잖아요.
무슨, 무슨 소리예요?
이걸로 가자.
아니, 언니는 얼룩말 같은 거 해놓고 저런 거 시키는 거 말이 돼?
표범이나 이런 거 하든가. <laughs>
<laughs> 지호는 귀여운 고양이다냐.
야, 야, 빵.
오케이, 부스터 드리프트 없이 그냥 하는 거야?
네.
그럼 승부도 못 치잖아.
음.
어? 뭐?
어 아니!
어? 뭐? 어?
어?
어? 이거 무슨 일이야?
어 앞에 세 분 이 초 있다 가세요.
무슨?
알았어, 이 초 멈출게요. 일, 이.
일, 이.
아니야, 뒤에서 자꾸 번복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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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이거 자꾸 누르게 되는데 어떡하죠?
하게 못 써서.
망개 실격, 망개
아
어, 망개님.
애교요.
아, 아니, 그런 게
어.
오케이, 애교 정립.
이거 시프트도
어딨어.
아니 그렇게 됐으면 써야지 그냥.
쓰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이러면 교식님도 애교해야지.
그냥 쓰는데?
이러면 교식님도 애교해야지.
아 그냥 써야지. 이미 한 명이 썼는데.
아니, 뭐냐고!
아니 이미 한 명이 썼는데.
아, 아, 이거 너무 불공평해요. 내 손가락이 그랬어.
그럼 누가 있어?
아 잠깐만.
내 손가락에 다른 사람이 살아.
뭔 개.
누가 애교하는 거지?
아, 이제 망개가 꼴찌인데.
아, 뭐, 뭐, 무슨 애교로 해드릴까요? 뭐, 동물로 해드릴까요? 아니면 뭐, 마법.
썸네일로 쓸만한 거요.
동물로요.
동물은 너무 무난하니까 마법소녀 가볼게요.
아, <laughs> 왜 그러는 거야, 진짜.
<laughs>
<laughs>
코아님이 적어주신 걸로 갑시다.
저 뭐라 쓴 거야, 잠깐만.
아, 동물 너무 무난하잖아요.
아니면 그렇게 좋다던 메이드 쪽으로 갈까요?
잠깐만, 근데 메이드가 좀.
보수진삼 한번 합시다.
아, 싫어! 주인님, 오늘은 식사 많이 거르신 양, 망개 걱정된다냥.
누가 있지?
아! 야, 야, 빵.
나는 주인님이 다른 사람 쳐다보는 거 싫어. 앞으로 나만 독점으로 바라봐줘.
욕심쟁이.
<laughs> 이런 요망한, <laughs> 요망한 이치오.
욕심쟁이. <laughs> 아, 이번에도 부스터 쓰면 안 돼?
아이고 망개네.
아이고, 망했네.
아, 나이스, 나이스.
아이고 망개네.
치호님이 평소에 망개님을 얼마나 생각했나.
그러니까 끝났죠.
이치오, 이치오.
그치, 그치. 어허?
이, 이제 방종하고 아, 하셔야지.
날 사랑하는 만큼 짧게 써줘.
사랑하는 만큼 길게 해야지.
이러면 나는 사랑을 못할 수밖에 없어, 언니.
예.
이게 바로 내리사랑.
어어어어?
아니야, 사랑해, 사랑한다고.
사랑받고 협박해.
아니야,
오호.
오,
아니야, I
<laughs> 어,
협박해,
love you.
이러면 나,
협박해.
아니야, 난
<laughs>
이러면 나는.
영원히 이치오만을 사랑해.
와, 치호님 네 줄에서 끝내려고 했는데.
에프씨엘.
에프씨엘이 뭔데?
Forever 치오 love.
<laughs>
디스코드에 적었습니다.
와.
아, 진짜 너무 길잖아요.
아.
진짜 이건 아니지.
아니야, 이 정도면 이 정도면 카트 꺼도
아.
아, 그래?
되겠는데요?
예, 이 정도 뭐 이거 하고 딱 카트 끝내면 될 것
어.
네.
같습니다.
저 일단 나갈게요.
어 고생하셨어요 카트.
나가 있어야겠다.
아 카즈야 카즈야야 빙의해야겠다.
아, 아, 저, 아, 저, 아, 솔직히 저렇게 연기하는 거 좀 에바잖아요. 좀 다른 거 시켜주시면 안 돼요? 아,
이러, 이렇게 딱 이렇게 세 개로 줄- 줄이죠. 이렇게 너무 기니까.
아니면 누가 받아줘야 되나?
아, 유식아, 남, 남자 주인공 대기에
<laughs>
<laughs> 남주 규식인가요 이거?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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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근데 왜 나야 씨발?
<laughs>
아, 그럼 제가 할게요. 남주 제가 하고.
썸네일각 잡아,
그래.
어?
규식이 썸네일각 잡아드렸는데, 아.
<laughs>
아, 아.
어 남주 치호님?
예. 가만히 계세요.
안 돼.
자, 일단은 뭐 배우 세팅 되겠습니다. 뭐 다들 이제 배우 두 분, 네, 감정 세팅 대충 해주시고, 예, 일단 take one 먼저 들어가겠습니다. 두 분 다 리버브 가능하시죠?
왜 오빠는 내 마음을 몰라줘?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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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아 이거 못 해먹겠네 진짜.
네, 아니 어떡해.
컷. 자,
나
엔지, 엔지.
여배우님.
진짜. 왜 오빠는 내 마음을 몰라줘?
왜 그러는데?
이럴 거면 왜 그때 나한테 잘해준 거예요? 왜 내 심장 이렇게 만들어 버렸냐고요? 책임지는 거 아니었냐고요, 오빠?
미안해. 일단 울지 마. 진정하고.
진짜 오 <laughs> 잠깐.
컷이요, 컷이요. 너무 컷이요.
아 진짜 못하겠네.
black comedy.
아니 왜 오빠는 내 마음을 몰라줘?
아. 왜, 왜 그러는데?
이럴 거면 왜 그때 나한테 잘해준 거예요? 왜 내 심장 이렇게 만들어 버렸냐고요? 책임지는 거 아니었냐고요, 오빠?
미, 미안해. 일단 울지 마. 진정하고.
진짜 오빠밖에 없어요. 진짜 나만 바라봐 주세요. 진짜 저 이제 오빠 아니면 안 된다고요.
자, 끝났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예.
아이고.
<laughs>